호텔은 되게 비싸.
얼마나 한다고? 먹어. 아, 프런트죠. 여기 미니바 가격표가 없는데 무료라고요?
모야 모야 패밀리. 이게 아.
뺐어?
왜?
뭐야? 뺐어? 아! 못 사? 조금 얇아. 여러분, 유나 이를 빼버렸어요. 잠깐만, 이거.
내가 이걸 어제랑 그저께랑 그저께 조금씩 떼어내면서 어?
동 굳었다. 동 굳었다.
이거, 아, 거기, 어, 잘 껴서 꽉 물어. 잘 껴. 이빨 사이에다가.
맞지? 이발 안에가 맞아가지고 써.
꽉 물고 있어. 저기 말하지 말고.
다행이다.
근데 이거, 이, 이 회 먹어도 되나?
뭐를.
이에, 이가 빠졌는데?
안 돼.
어?
안 된다고.
내가 저거만 씹을게.
네. 또 다 왔어요. 내리세요, 호텔.
나 지금 너무 졸려서 영상 못 찍는.
어, 괜찮아. 근데 여기, 여기 딸려있는 휴게소에 호텔이 딸려있거든. 거기서 잘 거야. 괜찮지?
거짓말.
왜?
엄마 장난 진짜 치지 마. 진짜로.
어, 여기 저기 동그란 데가 호텔이잖아. <laughs> 캠핑카를 왜 안 내리니? 내가 휴게소 딸린 호텔이라 그랬거든, 여기가. 또 엄마가 캠핑카 왜 안 빼? 그래가지고, 아, 좀 이따 아저씨들이 다 빼줘. 이랬더니, 알았어. 이러면서 가방이랑 다 챙겨가지고 내려가.
아, 진짜.
뭐야, 이제 우리 빨리 가야 돼. 호텔문 닫아. 야, 그렇다, 그렇다고 그렇게 다 먹으면 어떡해.
친구들 안녕. 모야모야패밀리의 유나예요. 오늘은 오랜만에 엄마와 아빠와 동생 승아와 함께 여행을 와봤어요.
우와, 여기가 어디예요? 진짜 멋져요.
여기는 선크루즈라는 곳인가? 그런데 완전 호텔 모양도 배로 돼 있고 이런 무기도 완전 물속이랑 그런 게 너무 예뻐요. 와본 호텔 중에서 제일 좋은 것 같은데?
우와, 저기도 배가 있어요. 한번 가볼까요? 호텔 중에서 최고로 생각합니까?
네. 근데 멋졌어요. 멋졌어요.
그래요?
진짜 멋져요.
일 위로 등극합니까?
시트룸 <laughs> 내려갔어요.
아니, 호텔 진짜 많이 가봤잖아요.
네.
거의 서울에 있는 특급 호텔 다 가본 걸로 알고 있는데, 그러면 지금까지 갔던 호텔 중에서 제일 좋았던 호텔은?
저 이 호텔 되게 마음에 들어요.
진짜요?
아, 네.
반얀트리 이겨요?
네.
반얀트리 스위트룸 가봤는데 하룻밤에 백만 원?
이 등으로, 이, 이 등으로 내려가 버렸어요.
Oh my god.
순식간에.
오!
재밌다!
뭐 놀이동산 수준인데?
그러니까.
와.
엄마, 여기에다가 뭐.
어? 우. 우. 왜?
여기 좀 봐. 진짜 넓어. 여기 뭐 하는 곳이야?
이야. 수영장.
성경?
음.
아빠 여기. 나 여기 침대.
어, 네, 오늘 유나는 여기서 잔다 그럽니다.
야, 이거 말았는데?
야, 잠깐만. 원래 호텔 그런 냉장고에 있는 건 함부로 손대면 큰일 날 수도 있거든. 어, 막 진짜 비싸. 막 콜라 하나에 막 육칠천 원 할 수도 있어. 거기 뭐 가격표 있을 거야. 한번 봐봐봐. 이거 먹어도 돼?
먹어. 털어 먹어.
호텔은 되게 비싸.
얼마나 한다고? 먹어. 아, 프런트죠. 여기 미니바 가격표가 없는데 콜라랑 맥주 같은 거 얼마씩 하나요? 헉, 무료라고요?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아, 우리 애기 수영하고 힘들었구나. 어휴, 어머나, 어머나.
너무 나기는 해.
그래?
봐봐. 너 나기는 하잖아.
책 다 보고 먹고 있었어? 어?
아니?
모막살이 아기 아기 잘도 잔다. 아기 잘, 이거 동요 아니야 근데?
<laughs> 민요 같은데.
왜 이러지?
토할 것 같다며.
또 괜찮아서.
아, 밤 수영을 위한 물을 다시 받고 있습니다. 엄청 따뜻한 물로 받아주세요. 놓은 밤 앙금빵. 아우, 나 왜, 나 할머니가 왜 이런, 이런 게 맛있어. 이게 더 맛있어.
Uh, honey macaroon, honey macaroon. Hey guys, it's Honey and here is my parents. I don't know what's pretty, but whatever. I'll just make it more looking prettier and more beautiful. What? Beautiful or what is beautiful? Oh my god, I hate this. I'm gonna go with this face and I will uh, do my hair. Wow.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.